시청자 여러분, 오늘 또 안녕하십니까? 한국 자생 춘란 소심 부분에 있어서 구자훈님께서 명명하신 종소심 또는 종가소소심에 대해서 잠시 영상을 올렸습니다. 꽃은 소심에 있어서 색상이, 화판 색상이 취록일 때, 그리고 설판이 백설일 때 품성이 좋다고 그렇게 여깁니다. 형태에 따라서 두화, 원판화, 편견피기와 그리고 안아피기를 선호하지요. 종소심은 여타의 소심들 꽃보다 특이한 점이 많습니다. 꽃이 크고 무게감이 있어서 꽃을 많이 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꽃을 이제 3개나 4개 정도 꽃을 달아서 전시에 출품이 된다면 아주 인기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한 화분에서 난초를 아주 건강하게 여러 촉을 재배를 해서 꽃을 달아볼 생각입니다. 이제 여름이 되기 때문에 신화들이 거의 다 이제 표토를 뚫고 올라왔습니다. 세력이 좋은 것은 빠를 수도 있지만 이제 세력이 약한 것도 성장하고 있다면 신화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 혹서기가 되는 여름에는 특히 난실 관리, 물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. 비료는 여름에 주지를 않습니다. 대신에 햇빛과 통풍, 그리고 적절하게 이제 난분이 마름에 따라서 3일 내지 2일 정도에서 물주기를 저녁 나절에 하시는 것이 가장 식물 재배, 즉 난초 재배에 있어서 유익하다고 하겠습니다. 지금은 성장 과정이고 신화가 오르기 때문에 이제 모촉의 노대가 이제 노랗게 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그만큼 난초가 신화를 올리기에 힘이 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노대 현상이라고 하겠습니다.
그러나 일반 1, 2년 정도의 난초의 잎에서 잎끝이 탄다거나 중간에 색상이 바뀌면 이것은 난 전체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유심히 살펴보시고 여름이라도 분갈이를 한다 생각하고 뿌리 상태를 살피셔야 되고, 이제 어떤 병증이라든지 연부나 근부의 상태가 보이신다면 바로 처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여름에 신화를 잘 받고 8월이 되면 이제 꽃눈을 달고 겨울을 넘겨서 3월이 되면 또 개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사계절 난초 관리는 소중하지 않은 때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의 난실 그리고 애란의 난들이 성장을 잘하고 신화를 잘 올려서 주인에게 기쁨을 주도록, 그리고 전시회 때 좋은 꽃으로 보여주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옥석에도 잘 이겨내시고 건강한 여름나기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